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김용택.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이 밤 너무 신나고 근사해요. 내 마음에도 생전 처음 보는 환한 달이 떠오르고 산 아래 작은 마을이 그려집니다. 간절한 이 그리움들을, 사무쳐오는 이 연정들을 달빛에 실어 당신께 보냅니다. 세상에나 강변에 달빛이 곱다고 전화를 다 주시다니요. 흐르는 물 어디쯤 눈부시게 부서지는 소리 문득 들려옵니다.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그 봄은 다시 오고. 우재정. 당신과 나 사이에 바람이 불고 꽃이 피고 질 때 봄은 왔다가 갔고 갔다가 다시 와 세월의 수틀이 됐지요. 수틀엔 당신과 나의 삶이 수놓아졌고 놓아진 수틀은 삶의 바늘귀로 한 땀 한 땀 사랑을 수놓았지요. 땀내와 사랑내가 다르지 않다는 걸, 다르지 않고 같다는 걸 베개 수틀에 맞게 했고 내 마음이 살아있는 향기라는 걸 배웠지요. 그 봄은 다시 왔고 와서 당신과 나 사이에 꽃을 피게 했지요. 당신과 나 사이에 바람이 불고 꽃이 피고 질 때 봄은 왔다가 갔고 갔다가 다시 와 세월의 수틀이 되었지요.
나무에 기대어 이준순. 이른 봄 나뭇가지에 알알이 맺혔던 잎눈 기지개 켜고 손바닥 쫙 펼쳤네. 푸른 잎에서 뿜어내는 공기, 솔향기에 멍한 머리가 맑다. 한편에 시를 쓰다 그만 밤에 갇혀버린다. 내 머리에 수액을 뽑아내듯 하얀 밤. 빨간 토끼 눈에 무거워진 몸. 찬 공기 마시며 앞산으로 오른다. 고단한 등짝 나무에 기대니 실타래의 끝이 나무 명상으로 문득 떠오른 보석같이 빛나고 있다.
미사리에서 고원일. 무언가에 내밀려 미사리에 섰다. 덕소 불빛은 검은 물 속에 심지를 받고 늘어선 아파트 휘감아진 강은 숨을 몰아쉬다 저 혼자 쓰러진다. 서로 챙기지 못한 연인들, 차마 술잔 기울여 머뭇하는 미사리. 당정섬 앞의 오리떼 서로 숨바꼭질하면 설레이는 이야기들 덜컹대고 고골 샘물은 덕풍천이 제길이어서 어느새 흔들 버들잎으로 나풀댄다.
나이 든다는 것은 한주은. 나이 든다는 것은 이른 새벽 습관처럼 잠에서 깨어나 밤사이 어둠 위를 달려온 낡은 기차, 쿨럭이는 박동소리에 가만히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나이 든다는 것은 살아내느라 고이 접어두었던 색이 허옇게 바래버린 젊은 날의 설레임, 마음 깊은 웅덩이에서 하나씩 끌어내는 것이다. 나이 든다는 것은 굳게 닫혀있던 가슴의 빗장을 열고 끊임없이 솟구쳐 오르던 시뻘건 봇물을 토닥 토닥이며 침전시키는 것이다. 나이 든다는 것은 애써 감았던 눈을 뜨고 거울 속에 낯선 이를 마주하며 헛헛한 웃음을 자꾸만 자꾸만 웃어야 하는 것이다. 그래도 나이 든다는 것은 뒤돌아 걸어온 길을 내려다볼 수 있고 앞으로 가야 할 길을 바라볼 수 있는 한 뼘의 여유가 생기는 것이다.
가진 것이 그것이라. 차승래. 모가지가 긴 학은 세상을 다 품은 부드러운 백색의 깃털로 춤추고 노래하고, 네 발 달린 산속의 짐승은 숲의 우렁찬 목소리로 초장을 노래하고, 산과 들판의 풍성한 결실들은 겸손히 고개 숙여 그 풍성함을 노래하고, 주 앞에 나아가는 자여, 가진 것 나 없으나 기쁨의 목소리로 찬양하며 몸짓으로 찬양하리니 가진 것이 그것이라.
바다의 고래와 물고기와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기꺼이 감사하자. 가진 것이 그것이라.
가을엔 이 가을에 복재희. 책갈피 속 말린 낙엽에 예쁜 시 적어 빨간 우체통에 넣고 싶다. 받는 이 없어도 에스니컬한 멋으로 아름다운 여인이고 싶다. 봐주는 누군가 없어도 나와 전혀 다른 사람과 동그랗게 지내고 싶다. 네모인 인생이라도 가을, 이 가을에 무작정 떠나고 싶다. 목적이 없어도.
날마다 꽃밭 이루네. 오정균. 늘 우리를 위해 지키고 계시는 주님, 내가 늪에 빠지는지 갈 길을 잃고 슬픔에 잠겨 있는지 언제나 손을 내밀어 잡아주시는 주님, 차가운 가슴 속을 녹여 토닥토닥 안아주었지. 눈물을 멈추고 미소 짓게 안아주었지. 나의 마음을 모두 맡길 수 있는 그 꽃이 나의 삶의 가슴 속에서 활짝 피어 날마다 나의 삶의 꽃밭 이루네.
가을아 부탁해. 남궁복실. 태풍이 휩쓸고 간 거리에 부러지고 찢기고 뿌리 뽑힌 가로수가 길을 막고 있다. 열대야에 헉헉대던 지하새방에 오늘은 폭우가 쏟아져 벌건 황토물이 문지방을 넘나드는구나. 깨끗이 씻겨갈 수 있게 거울 같은 바람을 보내다오.
가을아, 너를 기다리며 다투어 살찌우고 빨갛게 익어가던 과실들이 땅바닥에 널브러져 뒹굴고 더러는 가지 끝에 대롱대롱 매달려 눈물 흘리고 있구나. 너의 손길로 저 눈물을 닦아주렴. 천둥소리에 놀란 가슴 숨죽이며 동굴 속에서 밤을 지샌 산 짐승들에게도 먹구름 속에 가린 푸른 햇살을 안겨주렴. 가을아, 내가 오면 우리의 손을 잡고 알알이 맺은 열매 탐스럽게 익어가길 두 손 모은다. 가을아, 부탁해.